올라, 반갑습니다. 리뷰 영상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에서 랩탑 리뷰를 할 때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거의 다루지 못한 브랜드가 바로 ASUS 랩탑입니다. 이 협찬 영상이라서가 아니라 저희 채널 대표인 K군도 얼마 전 ASUS 랩탑을 구입했다고 하고 또 검색을 해보면 평가가 좋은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상당히 궁금한 마음을 가지고 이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모델은 지금 보시는 ASUS 제피러스 M16 모델입니다. 자, 그럼 제품의 간단한 스펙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세서는 인텔 12세대 i9 12900H를 탑재했습니다. 14코어 20thread, base clock은 2.5GHz, boost clock은 5GHz입니다. 메모리는 4800MHz clock에 DDR5 32GB 용량이 탑재되었습니다. GPU는 엔비디아 GeForce RTX 3080 Ti, storage는 2TB 용량의 PCI Express 4.0 NVMe M.2 SSD가 탑재되었습니다. 보시면 디자인은 저도 사실 이제 ASUS 이 제피러스 랩탑은 처음 보는데 처음 보다 보니까 디자인이 상당히 신기해요. 컬러는 블랙 컬러로 마감되어 있고요. 상판이 여러분들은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촘촘하게 천공이 되어 있습니다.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리고 내부에 프리즘 필름이 있어서 은은하게 무지갯빛이 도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카메라에는 이 무지갯빛이 조금 보이긴 보이겠네요. 예, 이렇게 돕니다. 상하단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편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손으로 이렇게 올리더라도 하단이 들뜨거나 이런 거 없이 무게 중심이 굉장히 잘 잡혀 있습니다. 자, 이 모델은 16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모델입니다. 보통 15인치급 제품이 최근 랩탑의 주력 사이즈라고 본다면 사실 조금 큰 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품 외형만 봤을 때는 15인치급 제품이라고 해도 될 만큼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 휴대성이 중요한 제품인 만큼 무게도 살펴보겠습니다. 실측한 제품 무게는 2063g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2kg으로 봐야 되겠죠. 어댑터와 케이블까지 함께 휴대할 경우 2795g이 나옵니다. 2795g이면 한 2.8kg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주 가벼운 무게는 아니지만 이렇게 들어보면 제가 최근에 했던 랩탑 리뷰 했던 걸 기억해보면 뭐 요 정도면 아주 무겁다고 하기도 뭐하고 준수한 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디스플레이는 16인치 16:10 비율에 2560에 1600 WQXGA 해상도 165Hz의 주사율을 가진 IPS 패널이 탑재되었습니다. 입출력 단자는 좌측으로 전원잭과 HDMI 2.0 B 포트, 그리고 이더넷 포트와 USB 3.2 Gen2 타입 A 포트, 그리고 썬더볼트 포트, 그리고 DP 1.4 및 PD 3.0을 지원하는 USB 3.2 Gen2 타입 C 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3.5mm 오디오 잭이 있습니다. 아, 숨 넘어가겠네요. 자, 우측으로는 USB 3.2 Gen 2 Type A 포트와 UHS-2를 지원하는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자, 그럼 제품의 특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모델은 ASUS Armoury Crate를 통해서 제어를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성능 preset도 윈도우, 조용, 성능, 터보, 수동 이렇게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고, GPU 모드도 Ultimate, 표준, 에코 모드, 최적화 모드 등 어쨌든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시스템의 성능 관련 부분에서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물론 저처럼 혹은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대부분이 그러시겠지만 저희는 사실 성능에 뭔가 이렇게 봉인 거는 거 좋아하지 않죠. 따라서 최상의 퍼포먼스를 뽑아주는 설정을 선호하실 텐데, 사실 이런 성능 조절에 선택지를 주는 건 팬 소음과 전력 사용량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휴대를 많이 하는 분들이 야외 사용 시간을 조금 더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키보드는 개별 백라이트 조절은 불가능하지만 전체적으로 아우라 RGB 연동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최근 랩탑에서 중요해진 화상회의에서 조금 더 또렷한 목소리 전달을 위한 마이크 noise cancelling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웹캠이 있는 상단에 3D 마이크 array가 적용되어 있어서 수음 영역을 따로 선택할 수가 있고, 또 출력되는 스피커에도 noise cancelling이 적용되기 때문에 필요한 분들에게 상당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향 쪽도 twin tweeter와 dual post canceling 우퍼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랩탑보다는 조금은 더 사운드에 장점을 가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돌비 애트모스도 지원한다고 하니까요. 게임하는 분들이라든지 영상 시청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도 도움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디스플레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에 탑재된 디스플레이는 ASUS ROG Nebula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저 사실 처음 들어봤어요. 네뷸라. 네, ASUS가 모니터 제품도 공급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디스플레이도 조금 더 신경을 쓴 것 같은데요. 500니트 밝기에 100% DCI-P3 색역, 그리고 Adaptive Sync 지원 및 3ms의 응답 속도와 팬톤 인증, 그리고 돌비 비전 등 뭔가 그쵸, 상당히 좋은 디스플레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디스플레이 분석 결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전역은 sRGB 100%, 어도비 RGB 88%, DCI-P3 99%, NTSC 86%로 측정되었습니다. 자, 뭘 거창하게 네뷸라라는 이름까지 붙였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 색역대를 보면 상당히 좋게 나왔죠. 이 패널 밝기는 433.2니트로 측정되었습니다. 스펙상 500니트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아마 이거는 제 생각인데 HDR 기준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색상 정확도는 최소 0.04, 최대 3.27, 평균 0.97로 색상 정확도도 이 정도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품에 탑재된 이 디스플레이는 게임용 랩탑이라고는 하지만 굉장히 높은 작업성을 가지고 있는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는 이런 식으로 180도가 눕혀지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화면을 맞은편에 앉은 사람과 공유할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성능 테스트를 진행을 해볼 텐데요. 최근 출시되는 인텔 12세대 모바일 CPU를 탑재한 랩탑들은 전반적으로 전력 제한에 따른 성능 preset을 제공합니다. 시네벤치 테스트를 기준으로 보면 성능 preset 간 벤치 결과가 꽤 차이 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센서링 프로그램으로 살펴보면 preset 간 소비 전력에 큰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게 최근 인텔 12세대 모바일 CPU를 탑재한 랩탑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필요할 경우 전력 사용량을 높아서 충분한 퍼포먼스를 뽑아내고 또 부하가 크지 않은 사용 목적이라면 전력 사용량을 낮춰서 발열 및 팬 소음을 감소시키고 또 야외에서는 배터리 사용 시간을 늘릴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모델에 탑재된 인텔 i9 12900H CPU의 경우는 사실 게임용 랩탑에도 어울리긴 하지만 크리에이터 작업용 랩탑에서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CPU이기 때문에 이 모델은 gaming과 크리에이터 작업성을 함께 갖춘 제품으로 봐야 될 겁니다. 다음으로 3D마크 벤치 테스트 내용도 살펴보겠습니다. 이 3D마크 테스트는 preset 기준 성능 preset과 터보 모드를 함께 비교를 해봤는데요. 벤치 결과에 꽤 차이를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쯤에서 아마 이제 TGP, 이 제품에 들어있는 이 GPU의 TGP도 궁금하실 겁니다. 이 모델은 아머리 크리에이트를 보면 RTX 3080 Ti의 TGP가 120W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120W면 엄청 크게 제한을 건 건 아니에요. 요즘 이제 한 덩치 좀 하고 cooling에 목숨을 건 랩탑들이 130W 선을 보여주는 걸 보면 뭐 확 풀어준 건 아니지만 조금 제한을 걸어놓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몇 가지 벤치 테스트를 통해서 이 제품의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PC마크 10의 벤치 테스트 결과입니다. 스코어가 1263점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 만점대가 넘어갔다는 건 굉장히 고성능의 랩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뭐 다른 랩탑 리뷰 때 말씀드렸지만 만점 넘어가는 제품이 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만점 넘어갔네 라고 하면 아, 플래그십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생산성 관련 성능을 살펴보는 UL 프로키온 벤치마크 테스트 결과입니다. 이 비디오 editing 테스트는 스코어가 3777점이 나왔습니다. 이게 조금 아쉬웠는데 제품 스펙을 보면요, 사실 이거보다 높은 스코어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비디오 editing 벤치는 부하도가 높기 때문에 발열이 많이 생기고 또 렌더링 테스트가 저 벤치 테스트에서는 CPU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아마도 발열에 따른 throttling이 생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상 편집을 못하는 제품은 아닙니다. 이 벤치는 벤치대로 그 결과 여러분들께 솔직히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뭐 협찬인 걸 떠나서 맞잖아요. 뭐 그렇게 점수가 나온 걸 이렇게 점수가 나왔습니다 라고 거짓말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이 결과를 있는 그대로 보여드린 거고, 사실 이 제품이 가진 스펙만 두고 보더라도 이 모델은 4K 영상 편집까지도 가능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photo editing 벤치 스코어인데 8908점이 나왔습니다. 이 점수, 지금 보셨던 이 점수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까지 테스트했던 랩탑 중에서 가장 높은 점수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된 이유는 photo editing은 부하가 짧게 그리고 자주 들어가는 반면 비디오 editing은 높은 부하가 상당히 길게 유지되기 때문에 이런 차이점에서 이 제품의 뭐 쿨링이라든지 발열에 어떤 영향을 좀 미치지 않았을까, 그런 차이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랩탑 리뷰에서 이 말을 제가 굉장히 자주 하는데 이번에도 하게 되네요. 이거는 역시나 작업용 랩탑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높은 성능을 가진 작업용 랩탑이기 때문에 게이밍 성능도 함께 갖추었다라고 하는 게 좀 더 맞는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자, 그럼 게이밍 성능은 어땠을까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배틀그라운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밍 모드와 터보 모드를 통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프레임과 온도에서 좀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가장 큰 차이는 팬 소음에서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 터보는 좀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 수준의 소음을 들려주었고, 성능 프리셋은 어느 정도 이제 안고 갈 수 있는 수준의 팬소음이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품의 열화상 카메라 이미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밍을 할 때 손이 닿는 부분은 나름 쿨링이 좀 잘 되는 반면에 나머지 부분은 좀 이제 고부하 작업을 할 때 살짝 열감이 올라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단부는 조금 핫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품 내부를 살펴보고 확장성과 배터리 사용 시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제품 내부를 보면요, 메모리는 삼성의 DDR5 4800 16GB 메모리 한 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분명 32GB인데 나머지 한 장은 어디 있을까 싶죠? 나머지 16GB는 온보드 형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토리지는 기본 장착된 모델이 삼성의 PM9A1 2TB 모델이 탑재되어 있고요. 또 여분의 M.2 슬롯이 있기 때문에 추가 확장도 가능합니다. 이 탑재된 스토리지의 CrystalDiskInfo 및 벤치 테스트 결과는 다음과 같이 나왔습니다. 이 배터리는 리튬 폴리머 90Wh 용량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먼저 성능 모드를 기준으로 벤치 프로그램을 통해서 오피스 프로그램을 연속으로 계속 사용하는 환경을 기준으로 테스트했을 때 2시간 41분의 사용시간이 나왔습니다. 자, 요 정도 배터리 사용시간이 이제 벤치 결과로 나오면 상당히 잘 나온 편인데, 일상적인 사용 기준으로 본다면 뭐 오피스 작업을 기준으로 봤을 때 한 4시간 이상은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내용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게이밍용으로 나오는 랩탑들 중 상위 모델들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상당한 고스펙이기 때문에 굳이 따지고 보면 게이밍용 랩탑보다는 크리에이터용 랩탑이 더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델도 오픈마켓 최저가 기준으로 490만 원대 제품인데 고작 게임만 하겠다고 이 정도 비용을 지불하고 구입하는 건 네, 그쵸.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작업을 베이스로 하고 제품이 제공해주고 있는 여러 가지 편의성의 매력을 느끼고 또 게이밍을 포함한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를 즐기고 싶은 분들이 참고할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이 고성능 인텔 CPU와 엔비디아 GPU를 기반으로 한 이 높은 작업성 그리고 게이밍까지 커버하는 랩탑을 찾는 분들이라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유튜브 에서는 IT 관련 정보와 리뷰, 언박싱 그리고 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